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딩이의 마린룩을 만들어 봤어요. 우선 스케치를 했는데요. 조금 잘못 그린 부분이 있어서 지우고 그 위에다 다시 그려요. 마린룩은 카라가 포인트죠? 이런 식으로 해서 바지로 만들려고 처음엔 했는데 역시 우리 유딩이들에게는 치마가 어울리겠죠? 그래서 디자인을 다시 그려봐요. 마린룩이라면 이게 정석이잖아요. 근데 제가 만들 마린룩은 카라를 같이 옷에 붙여서 만드는 게 아니고 따로 카라를 만들어서 옷 위에 걸칠 거예요. 그래서 상의를 목 네크라인 부분은 이렇게 네모지게 만들 거예요. 목 부위에 둘러서 띠를 만들어 줄 거고요. 소매에도 역시나 마린룩에 어울리는 띠가 둘러질 거예요. 우선 소매를 이렇게 조금 퍼프 소매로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바지가 아니고 저는 이런 식으로 치마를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물론 치마 윗부분에 저 띠 부분은 보여지지 않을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만들 거다라는 거. 치마 주름을 저렇게 윗부분 띠로 감싸줄 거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그렸던 거예요. 이런 식으로 주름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 카라가 될 부분은 V넥 스타일의 카라가 만들어질 거예요. 연두색 부분이 카라 부분이에요. 이런 식으로 덮어지면 목 주위에 띠 부분이 보이겠죠? 그리고 치마 밑단에도 이렇게 띠 부분을 해줄 거예요. 상의 기본 패턴에 1cm 조금 더 늘려서 상의 패턴을 다시 하나 그려줬어요. 왜냐하면 치마를 덮고 있는 부분이고 원피스를 만들어도 조금 더 치마가 짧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상의를 1cm 늘린 겁니다. 그리고 목 주위에는 라운드가 아니고 스퀘어 모양으로 네모나게 만들 거기라 이렇게 기본 패턴에서 목 부분을 스퀘어로 파줬어요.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와서 목 부분이 시원하게 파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겨드랑이 부분도 조금 더 내려서 팔이 편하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0.5cm 더 내려서 그렸고요. 그러면 상의 패턴은 준비가 됐어요. 저는 상의 패턴을 어깨 부분 바느질이 귀찮아서 뒷 패턴을 같이 연결해서 그리려고 합니다. 만들어진 상의 패턴을 종이에 대고 그려준 후 어깨 패턴을 이어서 뒷 패턴을 이어서 그려줄 거예요. 전 뒷 패턴 쪽에 항상 단추나 이런 걸 달기 때문에 0.5cm 여유분을 두고 만들어줘요. 뒷부분은 굳이 사각이 아니어도 되기 때문에 둥글려주면 됩니다. 중심선을 접고 오려주면 상의 패턴은 완성입니다. 이렇게 패턴이 만들어졌죠? 이제 소매 부분 패턴을 만들 건데요. 저는 소매 패턴을 그냥 어렵지 않게 상의 패턴의 암홀 부분을 이어서 만들어주고 있어요. 저는 밑 부분에 조금 더 여유 있는 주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소매 밑단 부분을 조금 넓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여기서 한 1cm 올려서 둥글려주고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게 인형이니까 가능하지 사람 옷에선 절대 안 됩니다. 옷을 입었을 때 불편할 거예요. 인형이니까 말을 <laughs> 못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야매로 만드는 거지 사람 패턴에서는 이렇게 <laughs> 만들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건 치마 허리 부분을 띠를 어느 정도로 만들 건지 사이즈를 재주고 있어요. 인형 허리가 11.5에서 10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1cm나 2cm 더 여유분을 두고 허리 띠를 만들어줘요. 단추 부분이기 때문에 서로 맞물리는 부분이에요. 2cm가. 이렇게 치마의 허리 부분 띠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상의 패턴을 그려서 이제 카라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런 식으로 상의 패턴 위에 들어갈 카라 모양을 다듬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뒷부분에 단추가 여며주는 0.5cm 부분은 빼고 만들어줘야 돼요. 겹쳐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려주면 완성이에요. 이렇게 패턴이 다 준비가 됐어요. 아이고, 왜 이러지? 그랬더니 반대쪽으로 제가 놓고 억지로 모양을 변형시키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리본띠를 어떤 식으로 달아줄지 대충 한번 그려보았어요. 이런 식으로 돌아올 거고, 목 부분은 쭉 목 주위에다가 띠를 두를까 생각하다가 바느질이 앞부분에 그냥 일자로 쭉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하기로 했어요. 패턴을 천에다 다 옮겨주고 준비를 해봤어요. 카라 부분은 얇은 요런 걸로 할까 아니면 짙은 파란색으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두 개를 한번 우선은 그려봤거든요. 상의에다가 띠를 먼저 리본 테이프로 쭉 바느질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카라 부분도 띠를 바느질을 해줘요. 목 부분에 리본이 들어갈 부분도 리본을 고정시키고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후 안감을 겉감에 대고 창구멍만 남기고 바느질을 해준 후 뒤집어 주면 됩니다. 리본을 쭉 빼다가 리본이 하나 끝부분에 시접이 풀려서 빠졌어요. 그래서 뜯고 다시 붙여줬답니다. 이렇게 빠지지 않으려면 시접 부위에 라이터로 지진 후 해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달아준 상태고요. 어깨에다 걸치고 리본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창구멍은 안쪽으로 시접과 실을 잘 집어넣고 공구르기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소매 밑단 부분은 시접을 처리 후 고무줄을 달고 띠도 달아줬어요. 그리고 어깨에 달아주면 되겠죠? 안감 되는 부분을 대고 뒷중심선과 목 주위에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의는 얼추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목 부분은 가위집을 내서 뒤집어 주시면 예쁘게 넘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상의가 완성이 될 거예요. 제가 우선 가위집을 아직 안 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넘어가지 않아요. 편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가위집을 내주시는 게 좋겠죠? 이제 소매 밑선과 옆선을, 상의의 옆선을 같이 쭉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시침핀을 잘 꼼꼼하게 꽂아서 바느질을 해주세요. 치마 밑단도 시접 처리 후 띠를 달아놓은 상태예요. 중심선을 표시를 한 후 중심선을 중심으로 해서 주름을 잡아줄 거예요. 주름을 잡을 때 저는 1cm 주름을 잡을 건데요. 이렇게 2cm로 표시를 해준 후 반을 접어서 주름을 잡았어요. 시침핀으로 꽂아서 준비해 주고요. 그 옆에도 마찬가지로 2cm 표시를 한 후 1cm를 중심에서 접어서 중심선에 맞춰서 주름을 잡아줍니다. 다 주름을 잡은 상태에서 바느질을 할 거라 시침핀을 빼지 않고 잘 고정해 주셔야 돼요. 이제 옆에 주름도 잡을 건데요. 이제 안쪽으로 또 접어서 이런 식으로 주름을 잡을 거예요. 또 옆에도 주름을 잡아줍니다. 이 주름 잡는 게 가장 오래 걸린 것 같아요. 반복적으로 해서 쭉 주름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주름이 다 잡은 상태이고요. 이제 상의 부분에다가 맞춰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시침핀이 많이 꽂혀 있어서 이 상태로 바느질을 해줘도 되는데 저는 치마를 먼저 윗부분에다가 살짝 고정하는 식으로 바느질을 해주고 같이 다시 시침핀으로 고정해서 바느질을 해줬어요. 상의와 연결된 부분의 시접을 잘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요. 상의 부분에 있는 안감 부분의 밑단 시접을 잘 접어서 치마 시접을 위로 향하게 한 후 안 보이게 넣어서 바느질을 해주면 됩니다. 상침을 통해서 바느질을 해준 상태고요. 치마는 제가 원하는 대로 예쁘게 나왔어요. 이제 카라를 제가 두 개 만들었거든요. 어떤 게 어울릴지 해볼 건데요. 우선 너무 진한 파란색은 따로 노는 것 같아서 그냥 얇은 천으로 만든 비슷한 색감의 천의 카라를 아이에게 해줬어요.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집에 좀 더 마린복 같은 천이 있었으면 좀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천이 많지 않은 게 이렇게 슬프네요. 리본은 좀 이따가 예쁘게 다시 해주는 걸로. 또 한쪽 다른 쪽 리본이 시접 부위가 풀려갖고 빠졌어요. 그래서 그냥 뜯기 귀찮아서 겉쪽에다가 바늘로 고정해줬어요. 처음에 바느질 하실 때 더 꼼꼼하게 해주신다면 이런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이제 아이에게 착샷을 해서 보여드립니다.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